할렐루야. 오늘 아침에도 주의 은혜가 축복이 응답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며칠 전에 일산백병원 정신의학과 이승환 교수님 팀이 백이십 명의 우울증 환자를 대상으로 자살 위험성을 분석 결과 연구를 했어요. 그러면 연구팀이 사람을 저녁형 인간과 아침형 인간으로 이제 구분을 해서 연구를 하게 되었는데, 연구 결과는 저녁형 인간이 아침형 인간보다 두 배 이상 자살의 위험도가 높았다라고 하는, 저녁형 인간은 밤에 잠을 안 자고 밤에 움직이는 거예요. 밤에 일하고 아침 늦게까지 자는 사람인데, 그런 사람들이 아침형보다는 자살 확률이 두 배나 높대요. 연구팀은 국내 표준화 설문을 통해서 아침 저녁형 인간으로 분류하고 자살 사고 위험 점수를 측정한 결과 아침형 인간의 자살 위험도가 육인 반면에 저녁형 인간은 십사 점 칠삼으로 나타나게 되었다고 하면서, 우울증은 생체 리듬이 정상적이지 못해 일어나는 대표적인 상황 질환이라고 하면서 저녁에 일찍 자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면 우울한 기분에서 회복될 수 있으며 파국적인 사고나 자살 사고를 막을 수 있다, <laughs> 이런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우리 다 아는 얘기인데 <laughs> 이분은 아, 오랜 연구를 통해서 국제 학술지에 연구 논문을 기고한 것을 보게 됩니다. 우울한 사람, 우울하면 자꾸 잠을 늦게 자고 안 자고, 어, 그러면 우울증이 점점 심각해지게 되고, 어, 요즘은 아침에 계속 자는, 아침에 늦게까지 오전에 자고 이런 분들이 점점 이제 많아지고 있고, 혹시 여러분 자녀들 가운데도 밤에 안 자는 아이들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밤에 자게 해야 돼요. 밤은 잠자는, 그래서 하나님의 불을 다 끈 거잖아요. <laughs> 인간의 불을 다 켜가지고 잠도 안 자고 자꾸 움직이는데 그건 하나님의 창조 섭리를 거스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살 확률이 두 배가, 두 배 이상 높잖아요. 우울증이 더 심각해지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성경은 이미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여호와께서 그 성중에 계시니 성이 요동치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다윗은 어떻게 해요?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나는 늘 새벽을 깨울 것이다. 늘 기도하고, 우리 예수님도 새벽 미명에 일어나셔가지고 그 바쁘신 분이 늘 새벽 미명에 하나님께 늘 기도의 본을 보여주셨거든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보면 우리가 새벽 기도한다는 것은 영적인 복은 말할 수도 없고 육체적인 복도 하나님이 주시고, 새벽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영적으로도 은혜 주시고 육적으로도 건강하게 하시고, 여러분 우리 권사님 집사님 보세요. 얼마나 건강 주시고 하나님께서 늘 인도하시고, 또 여러분도 늘 마음속에 나는 새벽을 깨우리로다 하고 밤에 잠을 자야 돼요. 밤은 잠자는 시간인데 이 문화가 이상하게 돌아가는, 모든 범죄, 모든 사고들 밤에 일어나는 거예요. 사단은 밤에 활동하는 거예요. 밤에 끔찍한 일들이 여러분이 다 계획되고 일어나는 것인데, 우리 성도들은 이 밤문화를 물리쳐야 돼요. 그래서 성탄절을 앞두고 자꾸 이런 밤에 유흥하고 먹고 놀고 이런 것들 가운데 사단이 역사하는 걸 알아야 돼요. 여러분 가정에는 늘 밤에 일찍 자자, 애들 일찍 자고, 어린애들은 일찍 잠 못 입혀가지고 그냥 잠자게 만들고 일찍 자고, 어, 그러면 아이들이 키도 잘 커요. 쭉쭉 잘 자라고, 또 아이들이 사고가 안정돼요. 잠을 안 잔 사람하고 잠잔 사람은 모든 면에서 차이가 있거든요. 잠을 잘 주무시기를 축원합니다. 말씀 듣다가도 또 자고 좋은 거예요. <laughs> 잠을 잘 주무시고 새벽에 나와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야, 이렇게 좋은 것이구나 하는 것을 다시 보게 되고, 늘 우리가 새벽 기도하면 하나님 은혜 주고 새벽에 내가 도우시리라, 그런 은혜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어, 잠언의 말씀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모든 지식의 근본이다. 지혜의 근본이다. 그래서 잠언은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으로 시작되는 거예요. 여호와를 공경하고 사랑하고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것이, 그것이 바로 지혜의 시작이라고 하는 것이죠. 지혜의 기초라고 하는 것이죠. 자, 우리 십일 절의 말씀 한번 같이 봐요. 우리 이십일 장 앞에 십일 절 말씀 우리 같이 봅니다. 이십일 장 십일 절. 잠언요, 시작. 아멘. 네. 어리석은 자들은 거만한 자들이 하는 것을 부러워하고, 또 거만한 자고 악한 자들이 잘 되면 그거 흉내 내려고 그렇게 막 따라가고 그렇게 하죠. 그런데 거만한 자가 벌을 받게 되면 이 악한 사람들이 일이 잘못되는 것을 보면 이 어리석은 자들은 그거 보면서 그때서야 좀 깨닫게 되는 거죠. 어리석은 자가 망하는 거 보고 그때 좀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지혜로운 자는 꼭 다른 사람들이 사고 당해야, 꼭 내게 사고가 와야 깨닫는 것이 아니고 스스로 말씀 안에 깨닫는 거예요.
꼭 뭐 누가 망하고 누가 그런 일이 있어 깨닫는 게 아니라 말씀 읽으면서 기도하는 가운데 늘 깨닫게 되는. 이게 참 복이잖아요. 그죠? <laughs> 많은 사람들이 당하면서도 못 깨달아. 맞으면서도 못 깨달아. 그게 뭔지를 모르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은 늘 말씀 듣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아, 주님 오늘 내게 이런 말씀을 하시는구나. 아, 주님이 이 길로 가지 말라고 하는 것이구나. 아, 주님이 이렇게 사랑을 베풀라고 하시는구나. 어, 깨닫게 되는 거죠. 우리 성도는 다 지혜로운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늘 지혜로운 주님이 주시는 말씀 가운데 깨닫는 게 최고죠. 그죠? 십이 절에 의로운 자는 악인의 집을 감찰하시고 악인을 환난에 던지시느니라. 그래서 여기서 의로운 자라고 하는 것을 우리말 번역으로 하면요, 의로우신 하나님께서는 악인의 길을 주목하시고 그를 망하게 하신다, 그런 얘기예요. 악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할 수가 없는 것이죠. 여호와께서 악인의 길을 다 감찰하시고, 누가 알냐? <laughs> 아무도 모를 거야. 모르죠. 모를 수 있어요. 그러나 저분은 다 아십니다. 저분은 다 보고 계시고 <laughs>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고 하나님이 때가 되면 그들을 망하게 하시고 그들을 다 사라지게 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 십삼 절의 말씀요. 다 같이 시작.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 들을 자가 없으리라. 아멘. 아, 중요한 말씀이죠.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소리 지를 때 그냥 아주 안 들으려고 작정을 하는 거예요. 귀를 막아버리는, 귀를 막아버리는. 어려운 사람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안 보려고 그냥 무시해버리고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왜? 여러분도 늘 살다 보면 어려울 때가 있는 거잖아요. 우리도 위기에 처할 때가 있는 것인데, 여러분 그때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늘 마치 보험 드는 것처럼 여러분 있을 때 어려운 사람을 늘 생각하고, 우리가 보험이 바로 그거잖아요. 그죠? 여러분 여유가 있을 때 늘 여러분이 돈 내고 이렇게 하면 내가 사고 당하면 그, 그거 다 내가 보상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보험이 중요한 것이거든. 우리 사는 동안에도 늘 여러분이 보험 드는 마음으로 어려운 사람 생각하고 가난한 자가 얘기하는 것 절대로 무시하지 말고, 아, 게을러서 그래, 문제가 많아 그러지 말고 잘 들어주고 함께 나누어주고 베풀고.
저희 교회 그래서 우리 청소년 후원기금도 하고, 우리 교우들 보면 자주 이런 구제 헌금도 하고 어려운 사람 도우라고 그런 분들이 참 많이 계세요. 늘 보면 이름도 없이 늘 나누어주는 그런 일들을 감당하고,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가 어려울 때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들어주시게 되고, 다 같이 아멘. 자, 우리 그 다음 절 함께 봐요. 그 다음 절 십사 절입니다. 은밀한 선물은 노를 쉬게 하고 품 안의 뇌물은 맹렬한 분을 그치게 하느니라. 아, 그러면 뇌물 주라는 말인가? <laughs> 그게 아니고 이런 뜻이 아니라 뇌물을 받지 말라는 거예요. 뇌물을 받게 되면 거기에 걸려드니까, 거기에 걸려들게 되니까, 그래서 뇌물을 받지 말라 이런 얘기입니다. 십오 절에 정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즐거움이요, 어? 죄인에게는 패망이니라. 십육 절에 명철의 길을 떠난 사람은 어디요? 사망의 회중에 거하리라 말씀합니다. 명철의 길이 뭐냐? 잠언 구 장 십 절에 보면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곧 명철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저를 보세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간다는 것, 많은 사람들이 아, 믿음의 길은 좀 답답해. 믿음의 길은 우리의 자유를 좀 구속하고 재미도 없고 어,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여러분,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도리어 명철의 길을 떠난 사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길을 떠난 사람들은 어디에 속한다고요? 사망의 길에 가게 되는 거예요. 도리어 주님을 섬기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 거기에는 생명이 있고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고, 거기에 참다운 기쁨이 거기 있는 것이죠. 참다운 기쁨이 거기 있는 것이지. 여러분이 밤새도록 성탄절 앞두고 술 먹고 놀고 그걸 기쁨이라고 생각하는, 그게 바로 마귀 사탄이 주는 생각이에요. 그거는 자신과 가정을 파괴하는, 그렇잖아요. 밤새도록 먹고 놀고 그런 것들을 자유요 기쁨이라고 생각하는, 그것은 뭐냐? 명철의 길을 떠난 사람들은 어디에 가는 거라고 지금요? 사망의 지금 종착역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늘 하나님 섬기는 것이 생명의 길이고 기쁨의 길이고 의의 길이고 건강의 길이고, 아멘도 안 하시고 계속 그냥 아침에 <laughs> 늘 형통의 길이고 생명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십칠 절의 말씀요, 보세요. 시작. 연락을 좋아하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자는 부하게 되지 못하느니라. 아멘. 다 같이 아멘.
이런 거 오늘 현대인들이 다 들어야 될 말씀 아니에요, 이거? 어? 자꾸 놀고 먹고 어? 그런 사람은 결국은 가난하게 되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자는 부하게 되지 못하느니라. 그래서 이런 파티 좋아하고 술 먹고 이런 거 결국은 하다 보면 그런 사람은 결국은 가난하게 되는 것입니다. 건강을 다치게 되는 것입니다. 전 이번에 우리 성탄절을 앞두고 제 교회 우리 중고등부도 그렇고 청년부도 그렇고 성탄절 이브에 다 교회에서 모여가지고 함께 성탄절을 보내려 그래요. 그래서 청소년들이 성탄절 이브에 뭐해? 애들이 방황하기 쉽고 나쁜 친구들 만날 수가 있고, 아이, 성탄절 이브에 범죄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모여서 함께 같이 맛있는 것도 먹고 기도도 하고 선물도 <laughs> 교환하고 함께 그런 시간을 좀 보내면 좋겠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준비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늘 연말을 잘 믿음 안에 보내고 항상 여러분이 잠언의 길을 이걸 잘 따라가야 돼요. 아, 술과 기름과 놀고 그때는 좋지. 하여튼 죄는 특징이 그거더라고요. 그때는 좋아요. 그 순간은 좋아요. 일시적이에요. 그러나 나중은 비참한 최후 가는 거예요. 비참한 최후. 아, 그저께 신문 보니까 뭐 고등학생이 아기를 출산을 화장실에서 말하기도 무서워요. 애를 막 죽여가지고 화장까지 막 태워. 야, 어떻게 그런 짓을 합니까? 그 부모님들은 그동안 뭐 했나 모르겠어요. 그죠? 여러분, 이 사회가 지금 자꾸 이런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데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그런 길에서 벗어나야 돼요. 아, 지금 사단이 지금 우리 민족을, 우리 청소년들을 지금 죄악의 길로 지금 빠뜨리려고 하고 있구나. 여러분이 영적인 눈으로 보면 보이잖아요, 그게. 어? 아이들을 밤새도록 게임하고 잠도 못 자게 하고, 아, 지금 사단이 지금 우리 아이 영혼을 뺏어가는구나. 다 같이 사단아 물러갈지어다. 자, 우리 다음 절 봅니다. 십팔 절의 말씀. 악인은 의인의 속전이 되고 사악한 자는 정직한 자의 대신이 되느니라. 말씀. 조금 어렵죠? 말씀이 조금 어렵습니다. 어, 그런 말씀이에요. 어, 여러분, 의인들이 악인들로 말미암아서 사실은 고통을 많이 당하지요. 억울한 일을 당하고.
아, 악인들이 꾀이고 속이고 그래서 참 의인들이 이런 고통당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마침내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 고통이 다 악인들에게 돌아가는 거예요. 또 악인들이 있음으로 해서 의인들의 빛이 도리어 더 드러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게 되는 것이다. 이제 그런 의미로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laughs> 결국은 악인들이 다 자기들이 잘하고 똑똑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 고통을 자기들이 다 속전으로 다 받을 수밖에 없다. 그런 말씀입니다. 십구 절에 다투며 성내는 여인과 함께 사는 것보다 광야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아멘입니까? 아멘. 그래서 다투는 여인, 성내며 성내는 여인과 함께 같이 사는 분은 할 수 없고, <laughs> 여러분 자녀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하셔야 돼요. 우리 아이들 결혼을 위해서. 그래서 제가 늘 강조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 결혼을 위해서 적어도 십 년, 이십 년은 기도해야 돼요. 기도도 안 하고 무슨 좋은 만남이 있겠지. 그게 제일 위험한 거야. 어쩌다 마주친 그대 모습에 내 마음이 두근거려. 그게 좋은 것처럼 보이지만 위험한 것입니다. 여러분 늘 자녀 위해서 늘 기도하고, 잘못 만나면 평생 이 고생을 하는 걸 여러분이 알고, 늘 주여 믿음의 아들, 믿음의 딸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지혜로운 그런 저, 저 여종을 딸을 만나고 아들을 만나야지 않겠어요? 여러분 늘 그래서 기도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 돼요. 이십 절에 지혜 있는 자의 집에는 귀한 보배와 기름, 기쁨이 있으나 미련한 자는 이것을 다 어떻게 한다고요? 삼켜버렸느니라. 자기에게 복이 주어져도 귀한 줄은 몰라요. 발로 차버리고 다 삼켜버리게 되고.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뭐, 뭐, 뭐 얻는다고요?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용사의 성에 올라가서 그 성이 의지하는 방벽을 허느니라. 이십삼 절에 다 같이요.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난에서 보존하느니라. 아멘. 그래서 말씀드렸죠. 우리가 다른 여러분의 사업을 잘 지키고 중요해요. 우리의 자녀를 잘 지키고 중요해요. 그러나 세상에 무엇을 지키는 것보다 가장 귀한 것을 지키는 것이 뭐냐? 뭐를 지켜야 되느냐? 뭐를 지켜야 된다고요? 입과 혀를 지키는 것이 가장 귀한 것이라는 겁니다. 아무리 다 잘 지켜도 입을 잘 못 지키면, 요즘 정치인들 보세요. 함부로 얘기하고 돌아다니고 결국은 자기가 그거 다 맞게 되는 거야. 부메랑처럼 돌아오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늘 기도하고 늘 말할 때 늘 주님 생각하고 늘 조심해야 돼요. 다 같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나는 승리하리라. 할렐루야. 늘, 늘 우리는 이 말과 혀를 여러분이 잘 지키고, 여러분 자녀가 잘 되는 비결이 뭐냐? 말을 조심해야 돼. 거짓말하면 안 돼. 남의 후벼 파는 말 하지 말아요. 가슴 아픈 얘기를 아주 골라서 하고 하나님이 들으시잖아요. 말이 뭐가 된다? 씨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잠언에서는 계속 여러분이 보는 것처럼 강조하는 게 뭐냐? 행복의 길에, 축복의 길에, 성공의 길에는 무엇보다도 말을, 혀를 지켜야 된다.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 같이 아멘. 이십사 절에 무례하고 교만한 자를 이름하여 망령된 자라 하리니 이는 넘치는 교만으로 행함이니라. 게으른 자의 욕망이 어떻게 한다고요? 자기를 죽이는 거예요. 남을 죽이는 게 아닙니다. 이는 자기의 손으로 말하기를 일하기를 싫어함이니라. 어떤 자는 종일토록 탐하기만 하나 의인은 아끼지 아니하고 베푸느니라. 하나님 없는 사람은 늘 종일 탐하기만 해. 더 가져, 더, 더 높아져야지, 더, 더 가져야지. 욕심이 끝이 없어요. 계속 더 가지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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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게 말하고, 하나님 섬기는 의인들은 어떻게 해요? 할 수만 있은 대로 나누어주는 걸 좋아하는 거예요. 베푸는 것을 좋아하는 거예요. 의인은 아끼지 아니하고 베푸느니라. 아멘. 우리 성도들 늘 아끼지 아니하고 베풀어 보십시오. 시편 삼십칠 편에 말씀합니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우리 늘 그래서 아끼지 말고, 난 가진 거 별로 없는데요. 아, 그럼 말이라도 할 수 있잖아. 말이라도. 그죠? 어려운 사람 말 한마디만 하면 그게 얼마나 큰 힘이 되고 선물이 되는데, 늘 우리가 여러분이 늘 아끼지 말고 늘 베푸고. 왜? 다 주님이 주신 건데 내가 아니잖아요. 그죠? 주님 주신 거니까 늘 베푸고 살아가는 삶. 자, 봅니다. 이십칠 절에 악인의 재물은 본래 가증하거든. 악인이 지 것도 아닌데 보세요. 늘 악한 방법으로 모으고 악한 뜻으로 드리고, 거짓 증인은 패망하려니와 확실히 들은 사람의 말은 힘이 있느니라. 악인은 자기의 얼굴을 굳게 하나, 악인들의 특징은요, 뻔뻔해요. 철면피예요. 부끄러움을 몰라요.
그러나 정직한 자는 자기의 행위를 삼가느니라. 삼십 절 다 같이요. 시작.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아멘. 누가 여호와를 당할 수가 있겠습니까? 아무리 아이큐가 이천이 되고 아무리 아무리 뛰어난 사람도 여호와를 당할 수는 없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와를 의지하는 성도들이 강한 거예요. 여호와를 의지하고 나가면 하나님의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세상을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일 절에 말씀합니다. 시작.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마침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멘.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그 다음에 영어에서는 but, 그러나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우리가 준비도 많이 해야 돼요. 계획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최후의 승리는 여호와의 손에 있는 것이다. 그렇죠. 여러분의 자녀와 우리 인생의 모든 것들, 역사를 보시면 여러분이 아시잖아요. 알렉산더가 나폴레옹이 뛰어나지만 다 잠깐 있다가 가는 것입니다. 히틀러 전 세계를 지배한다. 예, 잠깐은 그렇게 할 수 있지. 그러나 여호와의 손에 있는 거예요. 이김은 여호와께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고 의지하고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복된 것이고, 우리 모든 성도들은 늘 전쟁을 방불케 하는 이 인생터에 여러분이 살아가는 동안에도 오늘 이 말씀을 특별히 기억하고 삼십일 절의 말씀을 여러분이 늘 기억하고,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예, 준비하셔야 돼요. 그러나 이김은 누구에게 있다? 여호와께 있다. 다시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